중구에 자리한 복산성당, 이곳을 바라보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데요.
아이고, 형님 반갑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예, 어이구, 울산 있었어요.
예. 예.
와, 이거 이게 삼십사 년?
<laughs> 예, 예.
삼십사 년 만에 처음 만나는 거죠?
예, 예, 예.
아이고, 정말.
야, 형님 얼굴에도 세월이 묻어나네요, 이제.
아이고, 뭐 세월이 삼십사 년이나 흘렀는데 청년 시절 모습 있겠습니까?
<laughs>
예.
자, 오늘 같이 그 팔십칠 년, 삼십칠 년 전에 울산에서 일어났던 민주항쟁의 그 길을 걸으면서 형님하고 과거를 한번 다시 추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그 삼십사 년의 과거를 어, 다시 돌아가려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뜨거웠던 유월로부터 삼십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의 어느 날 천구백팔십칠 년 울산의 민주화 운동을 같이 했던 동지들이 그날의 기억을 더듬으며 울산의 거리를 걸어봅니다.
여기가 울산 성당의 그 당시 정문이라는데 울산 지역 민주화 운동의 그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예, 예. 그 팔십칠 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유월 달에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여기서 그 집회나 안에 행사들, 추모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열리면서 여기서 바깥으로 진출을 하고 끝나고 나면 여기서 전경들하고 내일 만납시다 뭐 이렇게 <laughs> 인사하고 헤어졌던 그런 곳인데,
음. 맞. 그렇지, 맞아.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
그래도 여기 있으면 또 꼭 한 분 또 생각나시는 분이 우리 손덕만 신부님.
예, 예, 손덕만 신부님.
정말 훌륭하신 분이라고 그 당시 우리 울산 민주화 운동의 대부라고 말씀하시던 분인데.
푸근하게 사람들도 잘 대해주셨고, 예, 예.
맞습니다. 예.
손덕만 신부를 비롯한 종교계 인사는 물론 학생과 청년, 노동자 등이 함께 어우러져 민주화 운동을 이끌었습니다.
어, 유월 항쟁 이후에는 노동자들도 한 여기 몇백 명씩 모이고 그랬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화섬 삼 사 투쟁할 때
예. 맞아요. 그리고 현대자동차 친구들도 여기서 집회할 때 많은 사람 모이고.
이제 교육관에서 계속 뭐 노동 강연 이런 거, 교육 이런 것들 벌어지고,
예. 그렇지. 예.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 이곳의 이름은 울산성당, 이후 복산성당으로 이름을 바꾸고 리모델링까지 하면서 그때의 흔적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울산성당을 지나 다음으로 향한 곳은 한국 노동운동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울사협 사무실인데요. 그곳으로 가는 풍경도 세월과 함께 많이 바뀌었습니다.
있었고.
그 당시는 여기 이제 버스도 많이 다녔고,
음, 맞아. 버스 많이 다녔고, 형제교회가 아마 요, 요쪽 어디 저쪽 안에 있는 걸로. 어, 그때 기억이.
그 팔, 팔십칠 년 이후 가을에 이제 여기 울산이 이쪽으로 이사를 오죠.
어. 어. 맞아, 맞아. 어.
신정동에 있었던 울사협 사무실은 이후 석남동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현재 그 자리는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네.
경찰들이 무, 무단 난입해가지고 폭행도 저지르고 그때 정말 무법천지의 그 장소가 바로 여기 그때 이 층하고 삼 층
예. 예, 예. 예. 예, 예.
유월 항쟁이 있기 전에는 이곳은 노동운동의 공부방이었고 항쟁이 일어났을 당시에는 노동투쟁의 본부가 됐습니다.
이 공간에서 이제 팔십칠 년 이후로는 그 뭐, 그 노동교육자, 그 시민교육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절실함들이 있어서 여기에 이제 민족학교라는 것들, 것을 만들게 되는 거죠.
민족학교하고. 어, 어.
그 당시에 청년들이 대부분 나중에 시민단체 활동가가 되고 조합에 이제 조합 활동가가 되는 이런 아주 대단히 훌륭했던 민족학교이고, 지금도 그런 학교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때 이제 유월 항쟁에 그, 그 열기와 운동과 정신이 이제 노동운동 쪽으로 이렇게 발전적으로 이제 확산되는 그런 중추적 역할을 또 우리 이제 울사협 여기 옛날에 있었던 그 장소가 담당을 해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그 시절의 절실함과 간절함이 민주화의 열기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유월 항쟁의 격전지라고 할 수 있는 옛 주리온 백화점인데요. 종이에 적힌 집합 문구를 보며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태화다리 쪽으로 보고 해서 연설을 엄청나게 과격하게 하셨죠. 어. 그러면서 그때가 아, 그때 아마 유월 항쟁 때는 그 당시 울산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였던 순간이었고, 예.
예, 예. 맞습니다.
당시 백화점 앞엔 거리 집회가 연일 열렸는데요. 모여든 사람들은 시청으로 공업탑으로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주련 여기서 첫 번째 행사를 하고 난 뒤에 시민들의 생각들이 좀 바뀌었어요.
음. 맞아.
최루탄을 쏘거나 백골단들이 그 시위대들을 잡으러 뛸 때 시민들이 그 도로 인도에 서서 비폭력, 비폭력을 외쳐줬던 그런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그때 내 기억 중에 하나가 어, 백골단을 피해서 시장통으로 도망을 갔는데 도망가서 나와보니까 내 호주머니에 전부 다 만 원짜리, 천 원짜리 지폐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 사람들이 그 와중에 내 호주머니에 돈을 넣었는지.
마음을 나눠주셨네요.
그때 내가 받은 감동은, 아, 이 방관자같이 지켜보고 있던, 두려운 눈으로 지켜보고 있던 아주머니들, 그 시민들도 사실은 우리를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구나.
예.
그래서 이 투쟁은 무조건 승리할 수밖에 없는, 국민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투쟁이라는 확신을 갖게 됐죠.
그랬군요.
예.
지난 이천십구 년 옛 주리원 백화점 앞에 설치된 동판 하나가 그날의 함성소리와 민주주의의 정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이 부근에 그, 그, 그 당시 팔십칠 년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을 촉발시켰던 현대 엔진의 노조가 창립된 어떤 역사적인 장소가 있다는데, 예.
예, 예. 노조 창립. 예, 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예.
예.
네, 그런 장소가 있군요.
어, 이쪽에 어디 디스코텍이라고 그러는데, 예, 예.
예, 예.
어, <clears throat>
지금은 좀 변했지만
디스코텍에서 그 역사적인 노조가 창립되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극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와, 이런 역사가 있군요.
무대가 있어서 그랬던 거 아닐까요?
팔십칠 년 칠팔구 노동자 대투쟁을 촉발시켰던, 어, 현대 엔진 노동조합이 백주 대낮에, 어, 울산 시내 한복판의 나이트클럽에서, 어, 창립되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예, 예.
예.
그, 이렇게 이제 디스코텍에서 노동조합 창립 총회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건, 그 어쨌든 노동자들이, 그 의식 있는 노동자들이 모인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측이나 굉장히 경계를 하고 지켜보고 있고 감시하고 있고 뭐 이랬기 때문에 정말 이 디스코텍의 비밀리에, 비밀리에 모여가지고 백 명이 노조 창립을 하게 됐던 거죠.
예.
노동조합 결성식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됐는데요. 다음 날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현대엔진 노동자들 사이에 민주노조가 설립됐다는 이야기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그 불길이 이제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어용노조를 민주노조로 바꾸거나 새롭게 노조를 결성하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칠, 팔월 노동자 대투쟁으로 연결되는 그런 아주 이제 의미 깊은 곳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유월항쟁의 정치적 공간이 노동자들의 실질적인 삶의 향상을 위한 투쟁으로 이렇게 발전하고 확산돼가는 과정, 이게 이제 유월 항쟁이 갖는 또, 또 다른 의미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현대엔진 노동조합이 결성되고 이후 사 개월 동안 사백여 개의 민주노조가 탄생됐는데요. 노동조합의 결성은 노동 대투쟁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됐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과거가 아닌 현재에도 머물러 있습니다.
물론 그해 유월도 뜨거웠지만 오늘도 날씨가 뜨겁네요.
네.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의 기억들을 새기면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좀 새롭게 다짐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강산이 세 번도 더 바뀐 삼십사 년이 지난 오늘 그 정말 치열했던 추억의 장소를 한번 걸어보니까 음, 그때의 그 유월 항쟁의 열기 이런 것들이 다시 한번 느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더 민주주의가 진전되고 발전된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하는 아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여러모로 반갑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천구백팔십칠 년 뜨거웠던 여름의 기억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